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은 우리 믿는 사람 각자에게 오셔서 몸과 함께 이 영을 지극히 사랑하시고 존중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한다라고 했습니다. 여러분, 구약시대에는 성전이라는 곳이 있었지요. 성전에 중요한 두 가지 기능이 있었습니다. 첫 번째는 죄를 사해주는 제사, 사죄의 기능을 했습니다. 두 번째 중요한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그 성전에 거주하셨습니다. 근데 신약시대에는 신약시대의 성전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예수님의 육체가 우리의 성전입니다. 두 번째, 우리의 몸입니다. 우리 예수님께서 성령에 대한 여러 가지 예언을 하시는데, 첫 번째, 물처럼, 물은 우리의 갈증을 해소해 주는 거죠. 성령님은 물처럼 우리 가운데 흡수되시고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존재, 생명력 전체를 일으키시면서 생기를 북돋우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. 두 번째는 숨처럼입니다. 이 숨을 내쉰다는 말씀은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생기를 후하고 불어넣으시는 그런 행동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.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셨을 때 아담이 생령, 살아있는 영, 오늘 우리와 같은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거죠. 세 번째는 바람처럼입니다. 바람처럼 성령께서 역사하셨을 때에 그들이 방언을 말하며 그리스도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자신들이 가진 소유를 그 누구도 자기 것이라 하는 사람이 없었더라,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오늘 우리에게 위로부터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역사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에서 9가지 열매 중에서 4가지만 생각하려고 하는데요. 성령의 열매 첫 번째 열매는 사랑의 열매입니다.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은 마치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놓으시고 고백하시는 무조건적인 사랑, 무한한 사랑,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사랑을 실천하게 하십니다. 두 번째는 희락의 열매죠. 사랑과 희락과, 이 희락은 자기 환대입니다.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이 여러분을 위하여 지불되었어요. 그러면 여러분은 세상과 바꿀 수 없는 존재들이세요. 그런 여러분의 약속과 은혜를 생각할 때 사도 바울의 이 명령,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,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, 이 기쁨을 우리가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. 세 번째, 화평. 화평은 이어주는 거죠. 그 당시에 유대인과 헬라인이 원수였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원수된 것을 하나로 이어주셨어요. 마지막 네 번째, 오래 참음입니다. 인간의 참음은 한계가 있습니다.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이죠. 그것을 넘어서 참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신데, 오래 참는 것은 다른 말로 견딤입니다. 성령으로 목마를 때에 천국의 생수의 강이 흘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. 성령 충만, 그리고 성령의 열매 충만히 맺으시는, 그래서 이 75주년에 성령의 새바람이 일어나는 우리 부산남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